현월TV 파수꾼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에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이번 주에는 이십육 주일 육십구 문답에서 칠십일 문답 공부하고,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이십칠 주일 칠십이 문답에서 칠십사 문답까지 이십육 주차, 칠 주차 두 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과 성례에 대한 주제 가운데 거룩한 세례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그만큼 이 성례전에 관한 문제가 굉장히 그때에도 그리고 지금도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면서 성례전에 대한 개혁파의 바른 신학적 입장을 정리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오늘도 우리 파수꾼들께 아무쪼록 도움이 되기를 바라옵고 복습에 충실하기를 계속해서 바라옵겠습니다. 자, 거룩한 세례에 관해서입니다. 아, 이십육 주일입니다. 육십구 문답에서 칠십일 문답, 그 가운데서 육십구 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단번의 제사가 당신에게 유익이 됨을 거룩한 세례에서 어떻게 깨닫고 확신합니까? 라고 묻고 답하기를, 그리스도께서 물로 씻는 이 외적 의식을 행하시고 그의 피와 성령으로 나의 영혼의 더러운 것, 곧 나의 모든 죄가 씻겨짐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물로 씻어 몸의 더러운 것을 없애는 것처럼 확실합니다. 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십육 문답에서, 자, 이십칠, 아, 예, 이십육 주일에서 이십칠 주일이죠. 예, 죄송합니다. 네, 세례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신약의 성례인 세례와 성찬, 구약의 성례의 기초를 두고 있다라고 그랬죠. 신약의 세례에 해당하는 것이 구약의 할례, 그리고 신약의 성찬에 해당하는 것이 구약의 유월절입니다. 구약의 성례도 하나님의 복음의 약속을 눈에 보이게 나타내는 것에 있었지만, 자, 한 가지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피가 있다라는 점이죠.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보혈을 흘리신 이후에는 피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완성이자 성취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신약의 성례전을 제정하신 배경에 바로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마치신 후에 바로 제정한 것이 성만찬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을 완성하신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십자가에서 우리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하신 후에 우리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연합시키는 세례를 제정하셨습니다. 즉 구약의 성례가, 성례가 십자가에 이르러 완성이 되고 새로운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는 거죠. 예수께서 세례를 제정하실 때 하신 말씀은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을 단번에 이루신 다음에 하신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온전한 순종의 공로로 의롭다 하심을 얻으신 예수님께서 그 공로를 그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입혀주시기 위해 사도들을 보내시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도록 명령하셨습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것처럼 교회에서 세례를 베풀 때마다 주님께서 친히 임하셔서 그 구원의 은혜, 구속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또한 신약의 성례인 세례는 구약의 성례에 비해서 제한적인 요소들이 사라졌습니다. 구약의 할례는 생후 팔 일 된 이스라엘의 남자 아이들만 받을 수 있었지만 신약은 이러한 제약적인 요소들이 다 사라졌죠. 이전처럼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 사람들이 참여한다라는 점에서 신약의 세례는 구약의 할례보다 교회의 보편성을 널리 드러냅니다. 육십육 문답에서 세례가 복음 약속에 눈에 보이는 거룩한 표와 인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육십구 문에서는 세례가 복음 약속에 눈에 보이는 표와 인이 되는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 복음 약속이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단번의 제사이고 표와 인은 깨닫고 확신합니다 라는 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다시금 말하지만 세례가 복음 약속의 표와 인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믿음을 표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복음 약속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의 죄를 씻어주신다라는 측면에서 복음의 약속을 세례로 나타내는 것이고 우리는 그 약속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아멘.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지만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나의 믿음을 나타내는 표와 인이라고 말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로 자신을 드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연약하여서 정말로 믿고 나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복음의 강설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는 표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자, 물은 일반적으로 무엇에 사용됩니까? 씻는 데 사용되죠. 우리 자녀들한테 물어보니까 마시는가요? <laughs> 물을 엄청 많이 마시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모르겠지만은 일반적으로 물은 씻는 것으로 이제 용도가 사용됩니다. 물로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것처럼 세례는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것을 표시하고 드러내는 것이죠. 세례를 제정하시고 교회를 통해 세상 끝날까지 세례의 은덕을 베푸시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금 확인시키십니다. 그러므로 씻는 의식에 곧바로 이어 성찬에 참여해서 주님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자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세례받는 사람만 유익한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참여한 모두가 세례에 참여하여 유익을 받는 것입니다. 세례를 자기 믿음의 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세례식은 세례받는 당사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일 뿐 그런 생각으로 그 이제 어떻습니까? 그 시간에 딴전을 피우겠죠. 성례는 분명히 말씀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귀중한 방편입니다. 이는 우리 믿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굳건하게 세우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칠십 문으로 가죠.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씻겨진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답하기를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짐은 십자가의 제사에서 우리를 위해 흘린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께 죄사함 받았음을 뜻합니다. 성령으로 씻겨짐은 우리가 성령으로 새롭게 되고 그리스도의 지체로 거룩하게 되어 점점 더 죄에 대하여 죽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라고 그랬습니다. 자, 칠십 문은요, 씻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쳐줍니다. 첫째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진다는 거죠. 물로 우리의 몸을 깨끗이 씻는 것처럼 우리의 죄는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흰 눈같이 희어질 수 있습니다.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죄를 정결케 하는 일에 사람은 아무것도 보탤 수 없습니다. 보탤 것도 없고요. 오직 은혜로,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더러운 죄로부터 깨끗하게 정결하게 맑게 씻어 주실 수 있습니다. 둘째로 무엇으로? 성령으로 씻는다고 말합니다. 성령의 사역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바로 그 그리스도의 공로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고 거룩하게 살도록 이끄시는 것이 성령님의 사역이십니다. 칠십 문의 답에 나온 것처럼 점점 죄에 대하여 죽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세례를 받는 신자의 모습이라고 고백을 하죠. 거룩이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첫 번째 거룩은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고, 두 번째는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상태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거룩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등장하는 성경이 어딜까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레위기. 자, 거기에는 제사 제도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제가 레위기도 했잖아요. 거룩이라는 말은 하나님께 드려진 것에 쓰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되었기 때문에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순간 거룩하게 되는 거죠. 거룩은 단순하게 행위나 도덕성을 통한 거룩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거룩하게 보신다라는 의미에서의 거룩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는 이미 거룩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거룩의 삶을 지향하는 것이 우리에게 남았습니다. 성령으로 새롭게 된 새 생명을 얻은 신자는 모자라는 부분을 스스로 채울 수가 없습니다. 채울 것도 없습니다. 우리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지 못한 행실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짓더라도 늘 주님의 긍휼을 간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진적인 거룩의 삶은 평생토록 지속되는 겁니다. 세례는 계속 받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받지 않습니까? 이는 하나님께서 그 한 번으로 확정적으로 씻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일평생 성령님을 의지하여 계속 씻음받게 됩니다. 세례는 천국행 티켓이 아닙니다. 티켓으로 오해하는 사람은 마음 편히 살자라고 외치기도 합니다. 또 그 반대로 어떤 이들은 평생 씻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의 역사를 도외시하고 그저 자기의 노력을 통해서 새롭게 매일매일 되는 것을 강조하죠. 이런 사람은 결국은 필경에 자기 행위를 구원의 근거로 내세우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평생 동안 세례 때 씻어주신 주님의 은혜만을 붙잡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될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세례받는 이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몰라요. 또한 성례식이 있을 때 사모하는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칠십일 문입니다. 세례의 물로 씻는 것처럼 확실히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와 성령으로 우리를 씻으신다는 약속을 어디에서 하셨습니까? 답하기를 세례를 제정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 약속은 성경이 세례를 중생의 씻음 혹은 죄를 씻음이라고 부른 데서도 거듭 나타납니다. 라고 했습니다. 인용된 구절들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과 디도서 삼 장 오 절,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육 절입니다. 자, 칠십일 문에서는 중생의 씻음과 죄를 씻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중생의 씻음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적용하실 때 씻어주셨다라는 뜻이고, 세례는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이며 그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씻어서 그리스도의 지체로 삼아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세례는 죄를 씻어주시는 복음의 약속을 너무나도 생생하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아이가 태어나면 어머니가 아이를 부지런하게 씻겨주는 것과 같이, 요즘 뭐 저 신생아실에서 씻겨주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laughs> 같이 주님이 우리를 늘 씻겨주심을 생각해야 됩니다. 진짜로. 영혼의 죄는 물이나 비누로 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씻어주시는 것은 세례받는 순간뿐만이 아니라 일평생 동안 그 효력이 지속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다.
이십오 주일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세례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면 미신이 된다고 했습니다. 교회 바깥에서 세례 주는 일은 없어야 됩니다. 즉 복음의 강설이 없는 곳에서 세례를 줄 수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아닌 다른 곳에서 복음의 강설 없이 성례식이 거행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세례의 본질을 전혀 모르는 행위죠. 눈에 보이는 표와 인인 진리를 가슴에 깊이 새기고 성례 때 주님의 약속만을 붙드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이십칠 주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칠십이 문답에서 칠십사 문답입니다. 자, 칠십이 문과 칠십삼 문을 같이 말하고 답하고 하겠습니다. 세례의 물로 씻음이 곧 죄 씻음 자체입니까? 답하기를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만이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합니다. 칠십삼 문으로 갑니다. 그러면 왜 성령께서는 세례를 중생의 씻음과 죄를 씻음이라고 하셨습니까? 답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몸에 더러운 것이 물로 씻겨지듯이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없어짐을 우리에게 가르치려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죄가 영적으로 씻겨지는 것이 우리의 몸이 물로 씻겨지는 것처럼 매우 실제적임을 이러한 신적 약속과 표로서 우리에게 확신시키려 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십칠 주일에서도 이십육 주일에 이어서 세례에 관해서 가르칩니다. 이십육 주일에서 방금 우리가 했던 이십육 주일에서 세례의 핵심을 다 공부했지만 세례에 대해서 오해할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십칠 주일은 그 오해를 바로잡는 겁니다. 칠십이 문은 세례가 죄 씻음 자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오해를 바로잡는 것이고 칠십삼 문은 세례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의 오해에 대해서 바로잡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할 칠십사 문은 유아 세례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에게 이 유아 세례 또한 주님이 제정하신 것임을 확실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칠십이 문과 칠십삼 문에 나오는 두 가지 오해를 조심해야 됩니다. 세례를 죄 씻음과 동일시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로마교입니다. 그들은 세례를 구원의 방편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십오 주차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그들은 아이가 사산될 것 같으면 산파로 하여금 세례를 줄 수 있게끔 허락을 했습니다. 또한 세례를 줄 때에도 물 자체의 신비한 효력을 불어넣어서 그것을 성수라고 부르죠. 뭐 개같은 소리하고 있죠, 이게. 성례 자체가 미신이 된 대표적 사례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저, <laughs> 제가 갑자기 육두문자를 써서 죄송합니다만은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제가 청년 시절에 잠깐 몸담았던 교회에서 목사가 이제 성지순례를 다녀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페트병을 꺼내더니 요단강 물을 떠왔대요. 요단강 물을. 요단강 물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겠습니까만 요단강 물을 떠왔다고 하면서 뭔가 그것이 특별한 것처럼 이번에 세례받은 사람은 정말로 복받은 것이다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아, 저 진짜 갈 때까지 갔구나, 저 인간이. <laughs> 제가 그 생각을 했던 갑자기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아, 너구와 같은 이야기를 했다고 제가 이야기를 한 거죠. 어찌되었든 성수라고 불러요. 칠십이 문은 그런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세례의 물이 죄를 씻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례를 죄 씻음과 동일시하는 사람과 반대로 세례를 철저하게 무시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즉 세례가 구원을 나타내는 상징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칠십삼 문에서는 세례가 상징이 아닌 실제적인 것이라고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성경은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육 절의 말씀 아멘. 물론 세례와 구원을 동일시할 수 없지만 성례의 물 자체에 신비한 요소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한마디로 외적인 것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세례의 주관자 또는 시혜자가 누구시냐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와 성령이십니다. 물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씻을 때 사용하는 수돗물 사용하면 되는 것이죠. 예. 칠십사 문으로 가겠습니다. 유아들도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답하기를 그렇습니다. 그것은 유아들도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하였고 또한 어른들 못지않게 유아들에게도 그리스도의 피에 의한 속죄와 믿음을 일으키시는 성령이 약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아들도 언약의 표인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교회에 연합되고 불신자의 자녀와 구별되어야 합니다. 이런 일이 구약에서는 할례를 통하여 이루어졌으나 신약에서는 그 대신 세례가 제정되었습니다. 그랬습니다. 자, 종교개혁 시대에 이제 재세례파가 있었, 재세례파의 오류가 있었죠. 이 사람들은 어린이들의 세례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유아 때 세례 받아도 어른이 되면 신앙 고백하고 다시 세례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두 번의 세례를 실시한다 해서 재세례파입니다. 그래서 아나베프티스트파라 그랬어요. 재세례파의 문제점도 뭡니까? 세례를 시행하시는 하나님보다 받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세례를 거룩하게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녀와도 언약을 맺으셨는데 그것이 구약에서 남자아이들에게 할례를 주라고 하신 명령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재세, 재세례파는 어떻습니까? 어린아이가 아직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없고 신앙 고백도 할 수 없다 해서 세례를 줄 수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세례의 근거는 사람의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성례는 믿음의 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나타내는 표와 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어린아이에게도 세례를 베풀게 하신 것입니다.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성례를 제정하시고 시행하시는 하나님보다 사람의 자격을 더 중요하게 보는 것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칠십사 문에서는 유아 세례에 관한 세 가지를 진술하죠. 즉 유아들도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자리에서 아브라함 한 사람뿐만 아니라 대대 후손과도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눈앞에 있는 사람과 현실적으로 약속을 맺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시공간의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아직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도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언약을 세우십니다. 아직 자녀도 없고 가나안 땅에서 홀로 살아가야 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손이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과 복의 근원이 그 후손에서 나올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언약의 표시로 주셨던 것이죠. 할례란 무엇입니까? 태어난 지 팔 일 된 남자아이에게 주도록 명령하신 예식, 그것이 바로 할례입니다. 할례와 관련된 두 가지 상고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할례는 고대 근동의 성인신의 식의 일환으로 시행되었다는 것. 그런데 팔 일밖에 되지 않은 아이에게 할례를 행했다는 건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서 아이를 낳는 능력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 때에 할례를 받았죠. 두 번째, 할례는 남성의 생식기 끝을 잘라내는 겁니다. 이것은 사람의 악한 것을 잘라낸다는 의미가 있어요. 할례는 신체의 일부가 아니라 전체의 악한 것을 벗어버리는 의식입니다. 아이들에게 할례를 주는 것도 결국 아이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해 있음을 눈으로 볼 수 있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물론 아이들은 할례의 의미를 모릅니다. 그러므로 할례는 믿음의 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의 표와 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만 있음을 표시하고 인을 쳐 주셨습니다. 언약을 중심으로 할례와 세례를 이해하면 어린아이에게 세례 주는 일이 참으로 자연스럽습니다. 할례나 세례 둘 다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의 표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 세례를 가리켜서 육적 몸을 벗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했습니다. 언약을 잘 이해하면 할례에서 표시한 것이 신약의 세례에도 그대로 적용됨을 알게 됩니다. 유아들도 어른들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과 교회에 속한 회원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아이들을 교회 회원으로 보고 지금까지 계수하지 않았던 그런 한국교회 습성이 있었죠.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었죠. 그렇다면 유아 세례를 어떻게 시행해야 될까요? 역사적 정통 기독교회는 유아 세례를 빨리 했습니다. 일 년에 그냥 한두 차례 몰아서 하지 않고 부모를 잘 가르치고 준비시켰다가 아이가 어머니와 함께 교회에 출석하는 첫 주일에 세례를 주는 경우들이 많았죠. 저도 이제 시은이를 사십 일 만에, 그리고 신이도 그 정도의 즈음에 이제 태어난 후에 주일 처음에 출석했을 그때 예, 유아 세례를 주었습니다.
자, 아이가 아담 안에서 죄인으로 태어나는데 유아 세례 받을 것을 준비하지 않는다? 이상한 일이죠. 그것은 그 부모가 죄와 구원에 대해 잘 모르고 긴박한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이에게도 그리스도의 피에 의한 속죄와 믿음을 일으켜주시는 성령이 약속되었음을 부모가 믿고 그것을 붙잡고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구약에서 팔 일 만에 할례를 주라고 하신 것처럼 신약에서도 잘 준비해서 아이가 교회에 오는 첫 주일에 세례를 베풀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또한 유아 세례를 잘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교회 학교 임무가 뭡니까? 교회 학교, 우리는 성경교리학교 여러 가지 선물로 동네 아이들을 불러 모아다 놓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런 시장통? 전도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교회 학교의 주된 임무는 주일학교란 말도 좀 문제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교회 학교의 주된 임무는 유아 세례를 받은 아이가 신앙 안에서 자라고 하나님의 은혜 언약을 자신의 입술로 공적으로 고백할 때까지 도와주는 기관으로서의 역할이 최고이고 최우선이라 이 말입니다. 물론 그 일을 위해서 부모가 마음을 다하고 또한 그 일을 지도하고 인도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공적인 예배 시에 회중들 앞에서 하나님께 서약한 것 결코 장난 아닙니다. 온 교회가 증인이고 부모를 비롯한 온 교회 성도들이 이 아이를 위해서 축복하고 바른 신앙을 위해서 기도하며 계속해서 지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유아 세례 이후에 아이에 대해서 부모는 물론이고 교회가 아무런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이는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는 태도이고 유아 세례 자체를 하나의 관례나 의식으로밖에 생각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거룩한 성례를 심각하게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주님이 주신 이 엄청난 은혜의 방편을 바르게 사용하지 않는다면 주님으로부터 호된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으며 그 아이는 결코 바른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 없습니다. 성례가 바르게 실시되지 않는 교회를 참된 교회라고 부를 수 없겠지요. 예, 오늘은 이십육 주일에서 이십칠 주일에 해당하는 말씀과 성례에 관한 주제의 두 번째 시간을 육십구 문답에서 칠십사 문답까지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복습에 충실하시고요. 변함없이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을 통해 신앙의 뿌리를 바르게 다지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이제 오늘부터 구의 성경교리학교 캠프가 시작됩니다. 음, 마음을 합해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분께서 이 신앙의 여정에서 어, 급하지도 마시고 그렇다고 너무 느긋하게도 마시고 저와 함께 발맞춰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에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